진짜 진짜 준영아! 좀 그만 죽어! 너 씨발 척구대인데 버블을 몇 번 당하는 거야, 이 새끼야.
이씨 준영아, 나 27kill인데 이
참으십시오, 참으십시오.
20대 쓰라고.
조병장님, 참으십시오, 참으십시오. 죄송합니다. 제 잘못입니다. 제 잘못입니다.
모자 갖다 버려주세요. 가서 태워버리기 전에.
아, 모자 구매했는데 근데 쓰라는데? 어. <laughs> 괜찮아요? 뒤로 쓰는 게 나아요? 앞으로 쓰는 게 나아요?
와, 7080 방송하는 거 같냐? 미래인가?
아니 왜? 모자 새로 왔다면 한 번 써야 될 거 아니야. 어이. 아니 어이. 야, 찌랭이들. 웃어. 야, 주혁아 웃었냐 지금?
아닙니다, 아닙니다.
너 준비했어 안 했어? 헤이븐.
아, 헤븐 알겠습니다.
닥쳐.
죄송합니다.
닥쳐.
예, 알겠습니다.
자, 일단 모두 부대 차렷. 주혁아 부대 차렷하면 복면부채 해야 될 거 아니야!
응, 아, 닥치라고 하셔서 입 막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부대 차렷.
부대 차렷.
차렷.
한 병장님께 대하여 경례. 충!
충성!
바로. 오케이. 한 병장님.
에?
오늘 헤이븐 들으셨습니까?
아니?
아, 혹시 헤이븐
내가,
뭐 하실 겁니까?
내가 너한테 짜오라 했는데. 이거 뭐 혹시 까먹은 건가?
아, 짰는데 혹시 원하는 요원이 있나 싶어서 물어본 겁니다.
아, 아니, 난 엔트리만 하면 상관없어.
예. 아, 그렇습니까? 그럼 제가 지금 바로 짜겠습니다.
응.
그러면 주혁이 킬조이 하고 용맹제, 오멘, 조준. 야, 너 2선 1, 2선 중에 뭐 원해? 한 명씩 뭐 원하시는 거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아니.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따 5분 뒤 뵙겠습니다.
아, 나 좀 대답 좀 해라 얘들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잡혔다. Let's go. 가보자 얘들아.
예, 알겠습니다.
만난 적 없는 팀이지?
네, 저만 난 팀.
예.
오케이. 조준아.
죄송합니다.
한 번 더 반말하면 뒤진다.
예, 알겠습니다.
시험 기간이라 지치는데 응원해주세요.
얘들아, 시험 기간인 사람들한테 어떤 응원하면 좋을까?
엉덩이 때리면서 화이팅이라는 말이 정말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너 엎드려.
예.
엎드리고 있어. 개야.
예, 알겠습니다.
지혜냥, 아이고 시험 때문에 힘드시죠? 근데 저는 안 힘들어요. 그러니까 힘 꼭 내시고 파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알았죠? 파이팅! 야, 주혁아.
훈련병 노주혁.
형 모자 어때? 봐봐.
혹시 명품이십니까?
볼 줄 아네? 이거 미국에서 온 거야.
아, 쩐지.
지리지?
예, 좀 지립니다.
확인했잖아. 에이, 나왔고.
예, 나왔습니다.
잡아주십시오.
아,
P1입니다. P1.
Z 잡았습니다.
Z P1.
와, 얘 뭐냐, 잘 쏜다. Nice. 천천히.
B 앞에 Z 있습니다.
Nice.
B 앞 Z 있습니다. B 앞 Z, B 앞 Z입니다.
B 앞에.
P1 P1.
잠깐 기다려. Nice. 같이 해.
모릅니다.
Nice!
Nice!
오케이, 계급 변경.
준영아.
훈련병 코끼리 말씀하십시오.
공기 오랜만이네. 준영아.
훈련병.
1kill 6death 뭐야? 뒤질래?
죄송합니다.
오늘 마지막이라고 대충 하는 거야?
아닙니다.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 엔트리 2명.
예, 예.
예, 조준.
똑바로 해라. 뒤지기 싫으면.
예, 알겠습니다.
조병장 주병진이 총 한다.
네, 죄송합니다.
아.
1kill 소디온.
아스트라 어머.
잘하지.
태연아.
네.
내가 CT 보고 있으면 너는 여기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아쉽네 조금.
거의 연막 쳐져 있어가지고.
벙커 그 실각으로 보이는 너가 봐야지.
아, 죄송합니다.
말대꾸 하는 거야 혹시?
아, 아닙니다요.
미쳤네.
아,
군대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지금? 미쳤지 그냥.
죄송합니다.
선임이 말하는데 말대꾸를 하네?
아,
돌았구나 너.
아닙니다.
응? 이거 사회 아니야, 군대야. 정신 차려 태연아.
예.
앞쪽 정찰 중.
아, 나왔다, 나왔다. 바이퍼 B.
A.
B 아스트라입니다.
준영아 오더 좀 해봐.
A 소바입니다.
A 소바 있습니다 일단.
C 아스트라 A 소바입니다. B 잡았고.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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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A쇼
알겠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아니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아, C 아스트라.
아, 굉장하다. CT 설?
확인했어.
들어왔다.
사이트.
CT 사운드.
Nice!
Nice.
Moving. 아, moving 7입니다. Moving.
조용히 해봐. 원준아.
일병 조준.
뭐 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제가 샷미스가 좀 많습니다. 죄송합니다.
너 준영이한테 가서 사과해 빨리.
내가 미안하다.
가서 사과해.
내가 미안해.
예, 알겠습니다.
내가 못 잡아줬어. 너무 미안해.
괜찮습니다.
나왔다. Cam 안에 있었다 하나? 빠진 거 모르고.
하나 더. 소바까지.
C 파겠습니다.
레이나 Z Z.
공 써줄게, 공 써줄게.
C 일단 아무도 없습니다.
Z 40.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hat?
Z.
드론 쓰겠습니다 이거.
드론 간다.
어.
그냥 빠르게 템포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자 가자.
이 찍었습니다. 싹시다리 딱시다리.
내 연막 안에, 내 연막 안에.
Nice.
CT 바이퍼. Nice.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아, 같이. 아, 제가
쇼 요루.
한 명 남았습니다.
CT 들어왔어.
Nice입니다.
계급 변경.
변경입니다.
준영아.
한판 붙자는데 싫어할 사람이 어딨어?
준영아, 너 2kill 10, 너 2kill 10 death인데 너 누가 고스트 사래? 미쳤어? 진짜 마지막이라고 막 나가네. 정신 차려, 너 2kill이야. 왜 고스트 사? 미쳤어? 아 진짜. 야 너네 뭐하냐 얘들아. 야 너네 뭐해?
저 죄송합니다.
교육 안 시켜? 미쳤어?
교육하겠습니다. 야 충격 화살 사고 이거 사줘.
아니 근데
충격 화살 사고 이거 사달라고.
너 미쳤냐? 야 내가 아니라 너 갱자 너 미쳤어?
야야야! 누가 나보다 데시벨 높아지래. 미쳤어?
죄송합니다.
빨리 풀어주니까 미쳤지 너네 그냥.
와 진짜 안 사주네. 일로 와.
아니 이거
갱쟁아 B 봐라.
예.
A B Z B Z B Z B Z.
B다 이거 B다. 그냥 B야 그냥 B야 그냥 B야.
예, 알겠습니다.
아니
저 드론 있습니다 이거.
까 garage 오로 garage 오로.
Garage 오로 60. Garage 오로 60이야. Garage 둘이야. 오른쪽 왼쪽.
소바 요루 하나씩.
이거 빨리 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오기 전에.
백사태. A링크 A링크.
A링크
Garage 없어 garage 없어. 와 진짜 브리핑을 쥐 똥으로 쳐먹는구나. 그냥 garage 없다니까 garage 굳이 굳이 가가지고 그걸 체크하고 앉아있네. 야
야 코끼리.
야 1, 2병 상병들 교육 안해! 어? 훈련병이 저래가지고 나라를 어떻게 지킬 거야!
죄송합니다.
빨리 너네가 모범이 돼야 될 거 아니야? 빨리 교육 안 시켜? 아
끼리야.
분병 코끼리.
왜 이렇게 못해?
죄송합니다.
이유 있어?
오늘 조금 말린 것 같습니다.
그래.
죄송합니다.
분발해라.
예, 알겠습니다.
끼마. 오케이. 달렸습니다.
태어나 들어가야지. 태어나 들어와.
준영아.
예.
파이팅 있습니다.
Nice eco, nice eco.
좋습니다.
준영아, 뭐가 좋아? 5대 9인데 좋아 지금?
역전할 수 있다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어? 원준아.
일병 조준. 아, 3병 조준.
미쳤네? 기분 좋다는데? 5대 9인데 기분 좋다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해?
아, 너무 족같은.
미쳤어?
야, 너 정신 안 차리지, 야.
아, 참.
죄송합니다. 바로
파이팅도 아니고 좋다.
확실하겠습니다.
앞쪽을 정찰한다.
잘하자.
A 연막 쳤는데 이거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이거.
Garage 요루.
아, 쇼시야.
Garage 연막?
숏 들어간 거 모릅니다 이거 바이퍼.
숏 없어.
아, 둘 다 필입니다. 바이퍼 아스트라 필입니다. A셋 A셋. 둘 다 필입니다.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아스트라 피 하프.
얘 어디야?
한 명 남았습니다.
A쇼 조심. A 조심입니다. Nice!
아, 준아 그거야.
확실합니다.
어?
아,
확실하겠습니다.
너 그 정도 되잖아.
1이야.
감사합니다.
아, 진작에 해줬어야지.
감사합니다.
잘했어, 잘했어. 야, 실용둘 실용둘 요루바이퍼.
A 없습니다 지금.
B 소바, B Z.
야, 장막 켰다.
Garage 소바. 희망으로 garage 진입 맡겠습니다.
이거 바이퍼 숏 들어간 거 모릅니다 이거.
Garage 들어왔고 garage 깨졌다.
이거를 찍는다고?
A 바이퍼 잡았다. A 바이퍼 잡았다.
둘입니다 둘.
A 둘. A 둘.
A 둘.
현아, 백업 가, 백업 가 빨리.
잡았습니다.
Nice.
반피입니다. 40 때렸습니다 요루. 숏 하나 더 있습니다.
만들어.
스파트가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가고 있어.
숏 하나 더.
기다려. 천천히 해. 죽지 마봐.
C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아, 진짜.
죽지 말라니까 또 뒤지고 있다 그냥. 너네 이제 끝나고 뒤졌어.
30초 남았습니다.
알아서 할게. 조용히 해. 박수 칠 준비됐어 얘들아?
예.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잘 봤습니다.
박수. 응, 박수.
예. 대단하십니다.
박수 안 쳐?
박수 쳤습니다.
쳤습니다.
쳤는데 마이크 인식이 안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굉장히 사줄게, 사줄게. 대충 해.
감사합니다.
돈이 필요해.
너 사줄 돈 없어.
잘못 눌렀습니다.
미쳤구나.
잘못 눌렀습니다.
엄마한테 돈 보내달라 해.
잘못? 잘못?
죄송합니다.
야, 그것도 실수도 잘못이야. 어?
죄송합니다.
정신 차려 진짜로.
죄송합니다.
아, 씨. 빠져가지고 말이야.
아스트라 궁 있고 소바 궁 있습니다.
알아.
시야 확보 중.
이건 진짜 아니잖아!
와.
에요 입니다. 싫어.
아유, 잘하는 꼬라지다.
아쉽다.
카운터.
아, 와, 이게
아, 진짜.
아이고.
내 세상이란다. 씨. 야,
희망 넣어보겠습니다. 희망.
Go go go.
오씨.
바이퍼 여기 박스 위에 올라가 있다. 내려왔어. 여기 여기. 내 ping 내 ping. Nice. Garage 하나.
야, garage 하나, garage 하나.
Garage long, garage 하나 long.
C롱이랑 garage.
실용연막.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laughs>
도망칠 곳은 없다.
큰일 났다.
연막 하나 쳐. 너 설대 쳐 설대.
실시간이.
아스트라 CT로 온다 무조건. 아 미안하다. Garage로 오네.
오! 와!
갱정아, 너 진짜 너는 왜 이렇게 이쁠까?
넵.
애가 피망도 잘 써. 아 너무 이쁘다 진짜.
감사합니다.
그 조병장님, 그 훈련병이 너무 크게 웃는 거 아닙니까?
왜 불러? 아야, 제 엄마 보고 싶을 거야. 뭐라 하지 마.
예, 알겠습니다.
실성했잖아.
지역시야 확보.
일단 C 안 보입니다. 드론 쓰려고.
A A A 둘
A 두 명 찍혔어요.
C롱 있네.
A 라 아스트라 바이퍼 바이퍼 잡았어.
예, 지금 드론 쓰려고.
나이스.
요로 TP.
예, 알겠습니다.
나이스.
요로도 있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빰드랍이야.
이거 C 밀겠습니다.
떨어졌습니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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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Z만 몰라.
내가 B 혼자 내가 garage랑 B 컨트롤 할게. 가봐 가봐.
C 일단 없습니다.
한 명 빠졌어. 빠지는 발 난다 하나.
응, 빠지는 말이야.
너 죽어봐 한번 어떻게 되나 한번 보자. 죽어봐 한번.
뭐 삥을. 와.
야.
아니 요로.
와, 씨발 대단하다 너는 그냥.
본대씨.
쟤는 좀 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자자자 몰라 몰라. Garage Z garage Z.
확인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Garage.
나이스. 아이고.
시인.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피망 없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백사설 백사설. 같이.
와!
나이스.
아.
아, 텔병님 너무 멋있습니다 이거.
아, 야, 야.
야 안돼. 자 주혁아 내가 말할게.
아, 알겠습니다.
야 끼리야. 너 반응 속도를 어?
훈련병
너 나이를 왜 여기서 왜 티를 내냐고. 그 요루빙 피하기 쉬운 거 못 피하는 거 왜 여기서 티 내냐니까? 너 나이 많은 거 안 궁금하다고 왜 여기서 티 내냐고. 미쳤어 너?
죄송합니다.
야.
죄송합니다.
아.
야, 끼리 요청해.
네, 알겠습니다.
돈이 필요해. 고마워.
감사합니다.
뭐 저런 걸 사주냐.
죽지 말라니까 저렇게 나와서 죽는다.
아껴서 오포 뽑지.
그러니까 게임 안 이길 거야?
돈 아깝다.
태연아?
아, 죄송합니다.
집중해.
앞쪽을 정찰한다.
얘네 전라 A contact이었다.
C 일단 아무것도 안 시켰습니다.
준영아 빨리 백업 가봐.
A 바이퍼 A 바이퍼
내가
Mid 이랬습니다 이거.
아. 삐러시 삐러시. 소바 요루 제트 그리고 하나 더.
A 바이퍼 빠졌다.
뭔지 모르.
얘네 B. A 링크 미는 거 몰라.
삥 하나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Z50 Z50 A 링크 밀었다.
어?
나이스. 에링크 Z.
사이트 둘입니다. 셋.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태연아.
아니, 너무 잘 씁니다, 상대.
각성하겠습니다.
아, 끼리야, 닌 일로 와. 니는 전우조가 필요하다. 아, 진짜 씨. 존나 답답하네. 일로 와. 씨. 여기 있어. 일로 와.
<laughs>
붙어. 왼발.
예, 알겠습니다.
근데 그 준영아, 너 6kill이잖아.
훈병. 예.
내가 혹시 이거 좀 써도 될까?
아, 예, 알겠습니다.
강요하는 건 아니고 한번 물어보는 건.
아, 제가 그러면 딴 거 쓰겠습니다.
고마워.
태연아, 얘네 A쇼 컨택
섞이는 거.
셰리프 요청할래?
가끔 하거든.
아, 감사합니다.
너 A쇼 볼래?
네.
강요한 거 아니다.
가만히 있어.
예, 예, 알겠습니다.
그냥 물어본 거야 한번.
너 가만히 있어.
예.
오, 씨, 러쉬.
C 하나 있습니다.
싫으십니까?
B 존나 빠르다. 한탄 비볐고.
아직 일 안 먹혔습니다.
못 들어왔습니다. 못 들어왔어.
A 간다, A 간다, A 간다, A 간다. A야, 그냥 A야.
일로 와, 일로. 아, 전우조.
이거 나 뻔했는데.
A 드론.
뻔한 건 뻔한 거고.
가라지 바이퍼.
A Z. A 둘.
아, 시메인도 있는데?
가라. 야, 바이퍼 미드, 바이퍼 미드. 백사 있어. 기다려봐. 백사 바이퍼 있다.
메인 하나.
백사 바이퍼 있어. 가자.
들어왔습니다.
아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트 소바.
107, 107. 필, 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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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치닥, 필, 딱, 필.
실화.
너!
식은 죽 먹자.
와.
와.
야, 전우조.
훈병 오케이.
에이.
왜 자꾸 돌아댕겨? 너 뭐 햄스터야? 발정 났어? 암컷 찾아? 왜 그래 너?
나만 믿어.
아니 그리고 네가 내 부사수면은 뒤에서 아무것도 안 할 바에야 브리핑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직 안 들어왔다고. 뭐 하는 게 뭐야 대체? 네 직책 뭐야?
훈련병입니다.
훈련병? 그렇긴 해. 열심히 하자. 잘하자.
예, 예, 알겠습니다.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각성하겠습니다.
그럼 전우조가 뭔지 한번 설명해 볼래? 또 알아야지 너가 할 거 아니야. 전우조가 뭐야?
혹시 조형님 모르시는 겁니까?
아, 난 아는데 준영이가 모를까 봐.
아,
아,
모르니까 저러는 거 아니야 지금.
B 하나 있다.
확인했습니다.
아니 이거 진짜 아니
아, 진짜.
아,
이거 뭔 깍으로 나오는 거야. 에요 저기 야 사이트 B 인했습니다.
나 A 빈다 그냥.
이거
B in B설.
백사까지 먹었습니다. 이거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이거 B창 없다. B창 없고 우리 팀도 없다 이거.
진짜 진짜 준영아! 좀 그만 죽어! 너 씨발 척구대인데 버블을 몇 번 당하는 거야, 이 새끼야.
이 씨, 준영아, 나 씨, 27kill인데 이
참으십시오, 참으십시오.
20대 쓰라고.
조병장님, 참으십시오, 참으십시오. 죄송합니다. 제 잘못입니다. 제 잘못입니다. 아, 제 잘못입니다.
이게 그 머리 thinking about을 한 다음에 어떻게 불멸인 거지? 미치겠네?
전호주 어디 갔어?
A 좀 사운드 많습니다.
<laughs> 근데 어쩌라고.
에이 쏘바 하이퍼 저기.
네.
잠깐만.
사이트 채우겠습니다 이거.
C 갑니다. C 둘입니다. 요루 바이퍼 C입니다. C 가면 무조건 C입니다. 무조건 C, 무조건 C.
지금 들어가겠습니다.
또 지구 세상이라 하네.
준영아, 궁 있잖아, 궁 있잖아, 궁 있잖아.
근데 이거
아, 진짜. 뭐?
오? 오?
아!
아.
아, 진짜 준영아, 너 궁을 안 쓸 거니?
공격팀 승리.
애껴가지고 뭐 저녁할 때 들고 나갈 거야? 준영아,
훈련병 코끼리.
너 궁 어디다 쓰려고 왜 안 쓴 거야? 설명해봐. 왜 안 쓴 거야? 설치할 때 궁 썼으면 되는 거 아니야? 바이퍼 궁인데 그거 들어가서 뭐 셰리프 들고 나가가지고 네가 garage 전진 나가서 뭐 샷싸움 하면 이길 것 같았어? 응? 너 뭐 바이퍼 연막 안에 다 보여?
아니.
응? 뭐가 아니야. 왜 안 쓴 거야? 야, 조병장님 힘들게 일하시는데 너 뭐 하는 거야 이게. 준영아, 일어나, 일어나.
훈병 코끼리.
조병장님 제가 한 번만 교육시키겠습니다.
너가 교육시켜.
일어나. 돌아. 엉덩이 한 대 때려.
네,
아, 마지막이라서 이거 안 되겠다 진짜.
근데 이게 변명을 하자면 제가 심리적 압박감을 좀 느껴.
조병장님, 저 못 참겠습니다. 한마디 해주십시오 진짜. 안 되겠습니다.
너 집 가고 싶지? 집 가고 싶지?
아닙니다.
너는 내가 30kill을 했는데 데스로 날 따라오네. 데스로 날 따라와.
그러니까 킬로 따라오는 게 아니라 데스로 날 따라와. 아, 6kill 21death. 봐봐, 보통 한국 서버 니 경쟁전 할 때 헤이븐 소바로 6kill 21death 경쟁에서 쳐박으면 팀이 뭐라 하냐? 우리 가족을 없애지. 어? 내 가족을 없애지 보통. 형은 지금 많이 참고 있어. 6kill 21death. 야, 내 킬대 읽어봐. 너. 내 킬대 읽어봐.
30kill 17death입니다.
응. 30kill 17death 이러시. 응. 근데 너 킬대 읽어봐.
6kill 21death 5입니다.
응. 너 ACS 몇 점이야?
그게 뭡니까? ACS?
너 전투 점수가 지금 세 자리가 안 되지.
아.
세 자리가 안 돼.
근데 제가 적 소버보다는 좀 잘했습니다. 제가 적 소버보다는
어쩌라고. 저 상대 소바는 13death인데? 우리 어? 너는 상대한테 너 상대한테 궁극기 포인트를 21개나 쳐준 거고 상대 소바는 13개밖에 우리한테 안 줬어.
죄송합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아 진짜 미쳐가지고. 너 지금 불멸 가니까 네가 어깨뽕 좌뽕 우뽕 좀 차가지고 너, 아 나 이제 한국 서버에서 등수 뒤에 몇 천등 꼴랑 몇 천등 쳐 보이는, 아 나 이제 불딱이다. 아 나 이제 촉딱이 탈출했으니까 이 개청자들아 나 이제 불멸이다. 그럼 뭐해 이 야, 형 초3 지금 초3인데 30kill 쳐받고 있는데 미친 양반이 6kill 21death 쳐받고 있으면서 아 진짜. 아.
잘하겠습니다.
뭘 잘해 마지막인데 뭘 잘한다는 거야. 야 이병 일병 너네 한마디씩 해 쟤한테.
이병.
이 X는 정신을 못 차렸어. 어? 야 전우조로 다녀야 때 전우조로도 안 다니고 계속 먼저 뒤지고. 야 한마디 해. 너네끼리 먼저 한마디 해. 그리고 태연이, 아니 태연이 말고 저기 갱쟁아 너부터 한마디 해라 쟤한테.
야 박준영.
훈병 코끼리.
나도 9kill이야. 힘내자 우리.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윤희병님 기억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야 갱징아, 너는 내가 왜 뭐라 안 하는지 알아?
이병
너는 피망은, 너 피망은 자 피망 하나만큼은 진짜 실 일대 갈 때 기깔 났어.
왜 뭐라 안 하시? 예. 감사합니다.
근데 끼리는 죽음이 기깔 나. 저 새끼는 지금 죽음이 아주 기깔 나.
맞습니다. 맞습니다.
와 진짜. 끼리야 너 뭐해?
저 아무것도 안 합니다.
아 상병장들 말하는데 왜 이렇게 시끄럽지? 무슨 소리지 이게?
근데 주 일병님 태상 순위가
저 일병.
끝나고 나서 갱신되지 않습니까?
아.
그래.
아.
아, 선임들이 너무 멍청해서 게임의 압박감과 부대 내 생활을 윤택하게 만들지 못한 선임들을 고발합니다.
유니명 제가 먼저.
조일병과 조병장이. 어?
유니명.
뭐래 이 짬치 아가리. 씨. 나 먼저 할 거야. 응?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너 6kill이야. 난 9kill이고.
지금 준영아.
내가 좀 더.
갱징아 미안해. 야 준영아, 너 그 손에 뭐야 그거?
분명
너 그 하얀 거 그 종이 뭐야 갖고 와봐.
아무것도 아닙니다.
갖고 와봐.
껌입니다. 껌. 껌입니다. <laughs> 껌 드시겠습니까? <laughs> 예, 껌 드시겠습니까?
아 그래? 아, 너 많이 먹어. 응, 너 많이 먹어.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응.
이제 마무리 되는 겁니까?
그치, 너 마무리해야지. 6kill 했는데.
근데 아직 태상병님이 한마디 안 하셨는데 뭘 마무리야.
아, 태상명님 말씀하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준영아.
누구 말하시는 겁니까? <laughs> 그 주영이가 누구입니까? <laughs> 혹시 접니까?
빠개?
아닙니다. 저 부르시는 거 맞습니까?
어, 준영아라고 했어.
훈병? 코끼리.
잘하자.
예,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끝입니까?
응.
그치.
아, 예, 알겠습니다.
넌 죽을 준비해야지.
아, 그러면 이제
그따구로 했는데.
마무리하고 이제 점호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아예 한 명씩 한 명씩 인사하고 가. 오늘 마지막 조문데.
아, 예. 인사 누구 먼저 하시겠습니까?
아니 네가 한 명씩 인사하고 가라고 우리한테.
아, <laughs> 아이고, 알겠습니다. 아이고, 그러면은 우리 정현선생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한상병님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응. 응.
예, 그 주일병님 오늘 아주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음, 끝이야?
사랑합니다. 네, 윤희병님
그래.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왜 내 건 짧습니까?
<laughs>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내 건?
그럼 가보겠습니다.
잘 가.
잘 가.
와, 마지막에 무슨 아니 마지막, 아니 왜 마지막에 개처 말려가지고, 아니 한 번을 못 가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그 뭐냐 폐급 거탑 4화까지 해가지고 오늘 마무리하고 유튜브 올리고 반응 좋으면 더 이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원래 7주를 하려고 그랬는데 약간 3주 동안 일이 있어가지고 빠졌고요. 이번에 4주 이렇게 7주 마무리됐고 반응 보고 한번 더 하도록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